안녕하십니까? 저는 구글 클라우드에서 Security Specialist를 담당하고 있는 서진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Security Command Center를 활용한 클라우드 및 고객 워크로드 보호를 발표하게 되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Public cloud인 구글 클라우드 서비스는 여러분들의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이 제공하는 각종 보안 플랫폼을 신뢰하지 않으면 고객분들이 저희의 서비스를 쉽게 사용하지 못하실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구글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Security Command Center가 어떻게 고객의 데이터를 보호하고 어떤 취약점을 사전에 제거해서 안전한 클라우드 서비스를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다음과 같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ecurity Command Center Premium에 대한 개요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Security Command Center Premium을 실제로 업무에 적용하고 있는 미국 회사인 제브라 테크놀로지의 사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번 Next Recap에서 발표하듯이 Security Command Center Premium에서 새롭게 제공하는 기능들을 설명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Security Command Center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ecurity Command Center Premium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ecurity Command Center는 총 Standard tier와 Premium tier 두 가지 버전으로 제공이 됩니다. Standard tier는 고객이 현재 구글 클라우드를 사용하고 계신다면 자동적으로 enable이 되면서 사용자의 workload를 보호하실 수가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Standard tier가 무료 버전인 것과는 다르게 상용 버전으로 제공이 되면서 총 4가지의 기본 항목을 지원합니다. 첫 번째로 자산 및 리소스의 가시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자산 구성 오류 및 웹 취약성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실시간 위협을 탐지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는 compliance의 표준 mapping을 여러분들의 리소스에 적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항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우드에서 어떠한 workload를 운영을 하실 때 많은 고객께서는 구글 Compute Engine, 데이터베이스, BigQuery, 수많은 자원을 이용하여서 클라우드에서 여러분들의 데이터를 활용하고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자산은 굉장히 많은 형태로 존재하게 되는데요. 네트워크, storage, Compute Engine 등이 모두 구글 클라우드에서는 자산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Security Command Center에서는 이렇게 고객이 생성한 자산을 어떤 방향으로 생성을 했고 언제 생성했는지, 현재 우리 클라우드 내부에서 동작하고 있는 resource가 무엇인지를 일목요연하게 프로젝트별로, 조직별로, 그리고 리소스의 종류별로 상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산 및 리소스의 가시성 확보는 보안에서도 가장 중요한 영역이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먼저 보안에서는 특정한 데이터를 보호하기 위해서 어떠한 데이터의 보호 방법을 따라야 되는지, 데이터의 종류, 자산의 종류에 따라서 보호 방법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보호 방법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resource를 확보하고 있는지, 어떤 resource를 운영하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On-prem에서 굉장히 어려운 일 중에 하나가 현재 우리 on-prem 인프라 환경에서 어떤 자산이 운영되고 있는지를 최신화시키는 것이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구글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자산 및 리소스 가시성 확보는 여러분들이 resource를 새로 생성하면 그 즉시 자동으로 Security Command Center가 인지를 해서 해당 resource를 데이터베이스에 등록을 해서 항상 최신의 resource를 Security Command Center에서 확인할 수 있게 해드립니다. 자산 및 리소스 가시성 확보는 Standard tier에서도 동시에 제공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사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자산 구성 오류 및 웹 취약점 탐지 기능입니다. 이 부분은 Security Command Center에서 제공하는 기능이 Standard tier와 프리미엄 tier의 약간의 기능 차이는 존재합니다. 현재 설명드리는 내용은 프리미엄 tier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산의 구성 오류라는 것은 주로 환경 설정의 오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클라우드는 다양한 resource가 소프트웨어 방식으로 동작을 하기 때문에 사용자가 자산에 대해서 일일이 환경 설정하는 부분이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데요. 이러한 환경 설정 부분이 제대로 동작하고 있는지, 보안상 문제는 없는지를 일일이 살펴봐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on-prem 환경에서는 네트워크 스캐너, 서버 스캐너라는 제품을 이용해서 각각의 자원들에 대한 취약점을 탐지를 하셨습니다. 하지만 클라우드에서는 특히나 저희 구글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Security Command Center 프리미엄에서는 이러한 모든 취약점을 약 200여 가지 항목으로서 자동으로 스캔을 해드립니다. 자산 구성 오류라는 것은 방화벽에 모든 포트가 인터넷에 개방이 되었다든가 storage가 인터넷에 노출이 되어 있어서 누구나 쓰기, 읽기를 할 수 있다는 이런 권한 침해부터 키가 너무나 오랫동안 활용이 되어 있다든가 API 키가 설정이 되어 있지 않다든가 하는 보안상의 환경 설정 오류를 잡아줍니다. 이 부분은 클라우드 resource를 기본으로 설정하는 면에서 보안 강화를 할 수 있는 매우 강력한 기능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취약점 탐지는 웹 어플리케이션의 보안성 강화를 위해서 존재합니다. 이 웹 취약성 탐지는 Security Command Center의 Standard tier에서도 무료로 제공하는 기능입니다. 흔히 말해서, 쉽게 말해서 웹 스캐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클라우드에서 여러분들의 서비스를 어플리케이션 단위로 구성을 하고 이를 인터넷에 개방을 하기 전에 해당 작성한 프로그램이 보안상 문제점이 있는지 OWASP Top 10에 근거해서 취약점을 점검을 해드립니다.
세 번째로 실시간 위협 탐지는 두 번째 자산 오류, 그러니까 개별적인 resource들의 환경 설정의 문제를 찾았다면 실시간 위협 탐지는 전체적인 resource들이 어떤 서비스를 구성으로 제공을 할 때 이 서비스들의 취약점을 탐지를 합니다. 대표적으로 네트워크에서 발생하는 로그, DNS 서버에서 발생하는 로그, VPC, firewall 로그, 이런 로그들을 통합적으로 분석해서 이상 징후를 탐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compliance 표준 mapping은 현재 우리가 운영하고 있는, 그러니까 고객들이 운영하고 있는 각각의 resource들이 그리고 resource를 구성하는 보안 환경 설정들이 compliance에 mapping이 돼서 정확히 동작하고 있는지를 확인해 줍니다. 이 네 가지의 핵심적인 그 Security Command Center 기능들은 고객이 안전한 클라우드를 운영을 할 수 있고 고객의 workload 및 데이터를 보호하는 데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각각의 기능들을 실제 예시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랫폼 구성 오류는 각각의 resource, 클라우드를 구성하는 개별 resource들의 취약점을 탐지를 하게 됩니다. Compute Engine, KMS, Kubernetes Engine, storage, 방화벽 이런 모든 항목들에서 이상 징후가 있는지를 탐지를 하게 됩니다. 이런 부분은 resource의 개별적인 환경 설정을 탐지하는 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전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렸듯이 공격자의 실사이트 공격 이전 및 웹 취약점 발견인 웹 스캐너는 사용자들이 고가의 스캐너를 이용하지 않고서도 클라우드에서 여러분들의 workload를 서비스할 때 자동적으로 점검을 할 수 있는 웹 스캐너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플랫폼 구성 오류 탐지의 예시를 들어두고 있습니다. 방화벽의 포트가 너무나 많이 열려 있다든지, 그리고 인터넷에서 접속하면 되지 않는 원격 접속용 RDP 포트가 열려 있다든지 이런 부분을 자동으로 탐지를 해서 진행을 보안 담당자에게 경고를 제공을 합니다. 하지만 이런 경고가 자동으로 해당 취약점에 자동 조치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각각의 화면에서 경고화면은 이 화면을 제공하는 링크를 통해서 관리자가 직접적으로 수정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함으로써 관리자에게 어떻게 해서 이 취약점을 제거할 수 있는지를 상세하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위협 탐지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위협 탐지는 크게 플랫폼 위협 탐지와 workload 위협 탐지의 두 가지 영역으로 나뉘게 됩니다. 플랫폼 위협 탐지는 현재 여러분들이 운영하고 계시는 각각의 resource들을 대상으로 어떤 취약점들이 있는지를 판별해 줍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Cloud ID, Cloud API, 그리고 managed 서비스들에서 운영하는 플랫폼의 위협이 무엇인지를 탐지해주고 네트워크 OSI 7 layer를 기준으로 하는 프로토콜 기반의 취약점도 탐지를 하게 됩니다.
이러한 탐지는 주로 이벤트 위협 탐지라는 개념으로 동작을 하고 이 이벤트 위협을 탐지하기 위해서 클라우드에서 여러분들이 생성하는 각종 resource가 생성하는 로그를 기반으로 탐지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로그들을 기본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지만 특히 기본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지 않은 일종의 뭐 DNS 로그라든가 workload 데이터베이스 로그 같은 경우는 관리자가 이러한 취약점을 탐지하기 위해서 항상 로그를 켜둔 상태로, 즉 로그를 enable 상태로 변경을 하셔야 됩니다. 또 다른 workload 위협 탐지로서는 Kubernetes 기반의 위협 탐지를 볼 수 있는데요. 구글이 자랑하는 구글 컨테이너 엔진에서 보시면, 구글 Kubernetes 엔진에서 보시면 컨테이너 기반의 다양한 취약점을 탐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벤트 위협 탐지 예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예시에서는 악성 도메인 접속을 탐지를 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고객의 workload에서 악성 도메인으로 접속하는, 즉 외부로 인터넷으로 향하는 악성 접속을 탐지를 하게 된 겁니다. 이러한 도메인은 구글 클라우드 자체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베이스, 즉 Security Intelligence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하여 해당 위협 도메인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위협 도메인은 구글이 사용하는 위협 정보와 동일한 정보이기 때문에 저희 자체적으로 저희 인프라를 보호하는 위협 정보를 고객이 동일하게 사용함으로써 훨씬 더 안전한 구글 클라우드 인프라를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속적인 악성 도메인 업데이트는 사용자들에게 완전한 접속을 허용하면서 이런 악성 도메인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해당 악성 도메인에 접속한 workload를 판별함으로써 왜 이 악성 도메인에 접근했는지를 분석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컨테이너 위협 탐지에 존재하는 악성 스크립트 실행입니다. 컨테이너 위협 탐지는 여기 있는 악성 스크립트 실행 말고도 여러 가지 보안 기능이 추가로 있습니다. 먼저 악성 스크립트 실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악성 스크립트를 실행한다는 것은 컨테이너에서 기본적으로 이상 징후를 판별하는 것입니다. 많은 개발팀들이 스크립트를 작성, 그러니까 실제로 workload를 작성을 하고 이 workload를 컨테이너로 build한 이후에 컨테이너를 자체를 구글 Kubernetes 엔진에 배포를 하게 됩니다. Kubernetes 엔진에서는 각각의 컨테이너가 각각의 목적에 맞는 역할을 수행하는데 이때 컨테이너에서 스크립트가 실행될 때마다 저희 Security Command Center Premium 엔진의 Kubernetes 위협 탐지 엔진이 해당 내역을 자동으로 분석을 하게 됩니다. 또한 이러한 스크립트들은 어떠한 스크립트 내용이 있는지 보통 일반적인 보안 프로그램에서 사용하고 있는 패턴 기반의 취약점 탐색이 아니라 어떤 명령어들이 악성 행위를 수행해서 해당 컨테이너에 해를 입힐 수 있는지를 머신러닝 엔진 기반으로 분석을 수행함으로써 악성 스크립트 실행을 자동으로 차단을 하고 있습니다.
Kubernetes 위협 엔진, Kubernetes 탐지에서 위협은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항상 컨테이너를 안전하게 운영을 한다는 전제하에 있기 때문에 컨테이너에 애초에 탑재가 되어 있지 않은 새로운 라이브러리가 탑재된다거나 컨테이너에 탐지가 되어 있지 않았던 새로운 binary 프로그램이 실행된다거나 그리고 컨테이너에서 외부의 인터넷으로 접속을 하게 되는 shell 기반의 접속 명령어를 수행하는 경우도 구글 컨테이너 엔진에서 자동으로 탐지를 수행하게 됩니다. 이러한 컨테이너 엔진은 구글이 구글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컨테이너 기반의 OS인 컨테이너 OS의 kernel 단에서 직접 동작하기 때문에 사용자들은 이러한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별도의 에이전트를 설치하거나 별도의 환경 설정을 적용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점이 이러한 보안 기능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고객의 편의성이 혁신적으로 증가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compliance 유지 및 보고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mpliance는 보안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차지합니다. 많은 기업들이 workload를 운영하거나 내부 사내 서비스, 대외 서비스를 운영을 하면서 고객 서비스가 안전하다는 것을 많은 분들에게 증명을 해야 됩니다. 이때 compliance가 훌륭한 대체제가 될 수가 있는데요. Security Command Center Premium에서는 이러한 compliance 위반 사례를 탐지하고 이러한 compliance를 어떻게 확보하고 제거할 수 있는, 위반 사례를 제거할 수 있는지를 설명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각각의 compliance 항목에 대해서 점검 결과를 보고서로 외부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으며 이러한 보고서를 compliance 인증기관에 제공함으로써 compliance를 수검하는데 증거 자료로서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Security Command Center Premium에서 제공하는 compliance는 총 4가지 종류로서 PCI DSS, ISO 27001, NIST 800-53과 CIS benchmark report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ISO 27001 같은 경우는 정보 보안의 거의 표준이라고 할 수 있는 compliance이기 때문에 많은 고객들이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또한 결제라든가 간편결제, payment 기반의 서비스는 반드시 카드 기반의 취약점 정보, 카드 기반의 compliance인 PCI DSS를 수검을 해야 되므로 구글 클라우드 서비스에서 제공하는 Security Command Center의 이 기능이 PCI DSS 지원까지가 고객에게 compliance 수검에 많은 기능과 도움을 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제공되는 것들이 어떻게 고객에 활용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Zebra Technology라는 회사는 클라이언트 기반에서, 클라우드 기반에서 많은 workload를 운영하고 각각의 보안을 확보하기 위해서 수많은 보안 프로그램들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Security Command Center Premium을 도입한 이후로 굉장히 많은 업무에서 개선과 그리고 resource의 자원을 줄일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를 보시면 보안 운영센터인 Security Operation Center에서 Security Premium Center에서 Security Command Center Premium에서 제공하는 취약점 분석을 자동으로 활용함으로써 중대한 취약점 관리를 수행하고 있었고, Security Command Center의 이벤트 탐지, 이벤트 위협 탐지 기능에서 찾고 있는 악성 코드 감염, 데이터 무단 유출, 그리고 암호화폐 채굴 같은 이런 이벤트들을 탐지함으로써 내부에서 발생하는 위협을 즉시 즉시 차단을 함으로써 비용 절감과 보안 대응의 일원화 그리고 단일화를 이루면서 상당히 많은 보안 강화 효과를 얻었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구글 클라우드 Security Command Center Premium에서 제공하는 새로운 기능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플랫폼 기능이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취약점을 탐지하다 보면 해당 취약점이 로그에 계속 남아 있어서 담당자들은 가끔 혼선을 빚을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로그가 최근에 발생한 건지 아니면 기존부터 있는 건지를 확인하려면 일일이 timestamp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이런 건 편리함을, 그러니까 이런 좀 복잡성을 해결하기 위해서 숨기기라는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만약 담당자가 취약점 분석을 확인하고 해당 취약점이 우리가 감내할 수 있는 수준, 위협을 받아들이는 수준이다 그러면 숨기기 기능을 적용을 하게 되면 이후부터는 해당 기능이 취약점이 탐지가 되지 않음으로써 오탐의 확률을 극히 줄어들게 됩니다. 또한 핵심적인 기능으로는 custom SHA 모듈이 곧 있으면 발표가 되는데요. GA가 되는데요. SHA는 Security Health Analytic의 약자로 각각의 시스템의 취약점을 탐지하는 security scanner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제일 처음에 약 200여 가지의 취약점을 scanning을 한다고 했었는데 200여 가지는 이제 predefine된 사전 정의된 취약점이지만 이제 고객께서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취약점을 스캔할 수 있는 custom SHA 모듈이 제공이 됩니다. 이 기능은 조만간에 GA가 돼서 사용자의 특화된 환경에서 취약점을 설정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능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새로운 기능들 중에 Google Groups 감지라든가 사용자의 항목 행동 분석, 구글 Workspace를 연계하거나 악성 스크립트를 실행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ogle Groups라는 것은 여러 가지 사용자의 권한이 중첩되어 있는 경우 이러한 중첩되어 있는 것을 자동으로 위협을 찾아주는 기능입니다. 사용자의 행동 분석은 이상 징후를 판단하여서 사용자의 행동이 이렇기 때문에 아니면 사용자의 계정이 필요한 과도한 권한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항상 알려주면서 사용자의 이상 행동을 분석을 자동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기능으로는 Chronicle과의 연계를 들 수가 있습니다. Chronicle은 구글 클라우드의 위협 분석용, threat hunting용 자동화된 도구인데요.
Security Command Center Premium의 로그를 Chronicle과 연계하여서 Chronicle의 자동 위협 분석, 위협 intelligence 정보와 비교해서 항상 최신의 데이터를 분석을 하고 새로운 위협을 탐지하는 것을 자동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Chronicle 같은 경우는 수없이 많은 데이터, 굉장히 다양한 최소 peta 정도가 되는 기본 데이터에서도 많은 로그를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관하고 있는 on-prem에 보관하고 있는 데이터마저도 Chronicle과 연동해서 다양한 클라우드의 workload 이런 부분과 연합시켜서 통합화된 연계 분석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Security Command Center를 활용해서 구글 클라우드에서 여러분들의 workload를 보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클라우드가 여러분들의 데이터를 보호하는 게 부족하다 생각하시면 구글 클라우드의 보안을 한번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글 클라우드 보안은 모든 면에서 고객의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고객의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보안이 걸림돌이 아닌 오히려 여러분들의 업무를 더욱더 강화시켜주는 기능으로서 항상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보안팀의 일원으로서 클라우드 보안은 모든 것의 우선이고 여러분들의 데이터를 보호하기 위해서 저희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보다 상세한 자료는 현재 화면에 보이는 링크를 통해서 구글 클라우드 Security Command Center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클라우드 Security Command Center를 발표하는 서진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Infrastructure Cloud 트랙의 마지막 세션 Security Command Center를 통한 클라우드 상태 및 워크로드 보호 듣고 오셨습니다. 세션 진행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진원님.
감사합니다.
<laughs> 트랙 2의 마지막 라이브 Q&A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남겨주셨던 질문 살펴보고 답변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인데요. 발표 내용 중에 웹 애플리케이션 취약점 탐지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기능은 일반적인 웹 취약점 스캐너를 의미하는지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예, 질문 감사드립니다. 예, 맞습니다. 일반적인 웹 스캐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Security Command Center는 사용자가 구글 클라우드에서 운영하는 웹 어플리케이션이 안전한지 정식 서비스 전에 이러한 스캐너를 이용해서 취약점을 사전에 탐지 및 제거해서 안전한 프로그램을 배포할 수 있도록 Web Security Command Center, Web Security 스캐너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악성 도메인 접속 탐지를 설명해 주셨는데 이 경우에 악성 도메인 정보가 계속 업데이트되어야 한다고 생각이 드는데 구글 클라우드에서 항상 최신 정보를 제공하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예, 그 보안의 핵심을 찌르는 아주 좋은 질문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발표 시간에 설명을 드린 대로 구글 클라우드는 구글이 보유한 방대한 위협 정보를 기반으로 최신 위협 정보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위협 정보를 Google Cloud 인프라 자체를 보호하는 위협 정보고 이것과 동일한 내용을 고객에게 제공하므로 고객들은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정말 안심해도 될 것 같습니다. 핵심적인 질문과 답변 감사드립니다. 진원님, 이제 마지막 질문을 좀 살펴보겠는데요. Security Command Center를 정식으로 도입하기 전에 시범적으로 사용해 볼 수 있는지요? 라는 질문입니다.
예, 가능합니다. 저희는 고객이 Security Command Center Premium을 사용해 볼 수 있는 trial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고객께서는 구글 클라우드 담당자를 통해서 trial을 신청하시면 Security Command Center Premium을 직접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Security Command Center 오늘 새로운 기능도 많이 설명해 주셔서 활용해 보실 수 있는 기회로 이렇게 trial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트랙 2 Infrastructure Cloud에서 준비한 세션은 모두 끝났습니다. 오늘 하루 유익한 정보를 많이 얻어가셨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진행된 세션들은 중요한 내용들을 집중적으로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다소 빠르고 함축적으로 세션을 준비했습니다. 혹시 세션을 들으셨지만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생기거나 더 많은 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되신다면 담당 영업을 통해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빠르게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와 같은 역할을 하는 세일즈를 많이 찾아주시면 오늘 설명드린 내용과 포함해서 그리고 넥스트 21에서 발표됐던 많은 다른 내용들까지 같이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끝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다음 세션은 구글 클라우드의 파트너사인 일래스틱 코리아 김관호 상무의 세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파트너 세션 이후에 4시 10분부터 트랙 4 Collaboration Cloud라는 주제로 그 세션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고 있는 구글 워크스페이스를 이용해서 업무 환경의 업그레이드를 하고자 하신다라고 하면 꼭 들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모든 세션이 끝난 이후 5시 40분에 진행되는 마무리 시간이 있습니다. 이 마무리 시간에 여러분들 계속 출석 체크 해주신 출첵과 그리고 중간중간 나갔던 퀴즈 이벤트 있을 겁니다. 퀴즈 이벤트 당첨자 발표도 남아있다고 합니다.
예.
오늘 활발하게 참여하신 분들은 더욱더 꼭 놓치지 않고 마무리 세션도 참여하셔서 당첨 여부 확인하시고 꼭 좋은 선물 받아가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